안녕하세요. 정해당 서낭아씨입니다. 자, 우리 용띠 여러분들 이월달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 용띠 여러분들 감기는 안 걸리셨죠? 요새 너무 어, 날이 변덕스러워서 어, 또 그런데다가 독감이 너무너무 기승을 부리니까 건강관리는 더 잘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우리 용띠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잖아요. 그쵸? 자, 오늘 이월달 우리 용띠 여러분들은 일월달까지 좀 힘드셨을 거예요. 힘들게 오신 분들은 힘들게 오실 거, 오셨을 거고, 어, 뭐 똑같죠, 뭐 그쵸? 어, 아닌 분들은 또 어, 괜찮게 흘러왔다, 괜찮은 운으로 또 왔다라고 말씀도 하셨을 텐데요. 이월은 더 이렇게 주위 분들, 지인이 됐던 친구가 됐던 내가 부부지간이 됐던 도움을 좀 많이 받고 어, 조언도 많이 듣고 어, 이렇게 가면 이월달은 어, 본인들도 해잖아요. 이십사 년이 이십사 년 또 이 갑진년이, 그러니까 이월달은 이렇게 좀 흘러가시면 아무래도 본인이 원하는 거, 사업이던 직장이던 연애던 어, 많이 도움을 좀 많이 받으시면 본인이 원하는 대로 좀 가실 것 같아요. 그래도 말들 많잖아요. 삼재 때문에. 어, 삼재의 타격을 안 입었다라고는 말은 못하고, 그래도 어, 내가 금전의 손해를 봤던, 건강의 손해를 봤던, 부부지간의 이별을 좀 겪었던 좀 어떠한 이렇게 흐름도 좀 있으셨을 텐데요. 그래도 이월달은, 어, 이월달부터는 조금씩 안정되면서 많은 도움을 좀 받고, 어, 자존심이 세다 보니까 어, 도움받는 것도 그렇게, 어, 좋아라도 안 하실 텐데, 그래도 우리 용띠 여러분들이, 어, 많이 또 이야기를 좀 해주시고 본인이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귀담아 또 들어요. 이월달은 도움을 좀 받으시면서, 어, 좀 갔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이월은 이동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많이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본인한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달일 거예요. 어, 그렇게 보이니까 도움 많이 되는데, 또 이별수는 또 같이 들어오고, 어, 이별수는 또 같이 들어오고, 구설수도 좀 같이 들어오고 하니까 어, 될 수 있으시면, 어, 참고하셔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, 어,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어쨌든 도움을 받아야 사업도 잘 된다 못 된다, 음, 그런 게 좀 갈리고 하니까, 어, 충분히 생각하시고 가실 수 있다고 봅니다. 어, 직장도 그렇고, 어, 직장에서도 많은 도움을 또 좀 받으셔야 될 것 같고, 어, 건강은, 어, 건강 나름대로 진짜 조심하셔야 돼. 속이 너무너무 미식거리고 머리가 너무 아프시니까요. 아프니까요.
건강도 좀 활기차게 좀 정말 활기차게 좀 건강검진 제대로 받으시면서 병원도 좀 열심히 다니시고, 그래야 또 이십사 년 본인들의 해처럼 본인들의 해잖아요. 어, 그래서 좋은 운 받으셔서 정말 올 한 해 본인의 해인 만큼 어, 정말 내 해구나 소리가 나올 정도로 좋은 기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합격운도 좋아요. 음, 합격운도 되게 좋게 들어왔고 하니까. 아, 자, 그러면 우리 용띠 여러분들 나이대별로 좀 알아볼게요. 우리 공공년생 용띠분들 사고수 진짜 조심해요. 사고수 진짜 조심해야 돼. 사고수 조심하셔야 돼. 어, 뭐 언덕길에 다니시면서 낙상, 뭐 넘어짐, 뭐 해서 막, 막 그냥 관절 그냥 막 나가고 부러지고 삐고 막 이렇게 가니까 낙상 정말 조심하시고 사고수 정말 조심하시면서 가시면 금전도 굳고, 음, 좋습니다. 뭐 직장을 생각하시는 분들, 음, 올해 뭐 우리 또, 어, 조-, 늦깎이 또 졸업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또 직장을 또 구하려고 또 열심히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합격은 많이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괜찮으실 거예요. 어, 대신 사고수만 좀 조심하시고 가는 이월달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부러져서 깁스까지 하고 막 이렇게까지 가시면, 어, 몇 달 고생하시잖아요. 어, 이게 몇 달 고생이니까, 어, 정말 조심조심 하시면서 가는, 사고수 조심하면서 가는 이월달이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학교군 좋지, 연애운 괜찮죠 하니까, 어, 조심 좀 하시면서 흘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팔십팔 년생 우리 용띠 여러분들 좀 알아볼게요. 우리 팔십팔 년생 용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문서운이 너무너무 좋게 들어온다. 문서를 주신다고 하시네요. 그래도 문서를 또 주시면서 관재도 좀 같이 보이시니까, 어, 이거 좀 참고하시고 가시고요. 사업을 또 새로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너무 괜찮아요. 어, 이월달은 많은 도움을 받으시면서 가시면, 가시고 조언도 많이 듣고 가시다 보면 분명히 사업하시는데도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어, 이동수 들었다 그랬잖아요. 직장을 좀 옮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옮기셔도 되고요. 또 내가 쉬었다가, 어, 새로운 직장을 좀 준비를 해서 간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합격운도 괜찮으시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, 재회운도 괜찮으세요. 이분들 결혼운도 뭐 좋네. 뭐 결혼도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구만. 뭐 이 나이 때는 뭐 결혼 못해. 결혼도 괜찮고, 어, 정말 내가 사고수도 좀 조심하시면서, 음, 합격운도 좋고 이동수도 들어와 있는데 관재에 엮이다 보면 안 좋겠죠. 음, 그러니까 어, 주변 정리 좀 하셨으면 좋겠어. 좀 시끄럽다, 구설수가 좀 있다, 나면 남한테 말을 좀 듣겠구나 하시니까 주변 정리도 좀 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고요. 한 가지 생각에 너무 머리 아프게, 골머리 아프게 너무 빠져있지 마시고 좀 더 여유롭게 생각을 하셔서 충분히 생각을 하시고 난 다음에 빠져나오셨으면 좋겠어. 그 생각에 머물러서 너무 많은 거를 놓치니까 너무 많이 생각을 안 하고 가시는 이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칠십육 년생 용띠 여러분들 좀 알아볼게요. 우리 칠십육 년생 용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사업운이 너무 좋으시네요. 더불어 금전운도 좀 좋으세요. 사업운이 좋으니까 금전운도 좀 좋으시겠죠. 근데 또 옆으로 흐르는 경우도 있어요. 내 거를 놓쳐. 어, 내가 관리가 안 돼. 그리고 남을 좀 많이 믿지는 마세요. 어, 남한테 많이 맡기려고 하지 말고 될 수 있으면 내가 좀 많이 관리한다고 생각하시면서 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분들 이월 달에는 어, 초상집, 상가집 안 가셨으면 좋겠어. 될 수 있으면 좀 가지 마라 하시니까 좀 안 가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직장에는 어, 이동을 안 하시고 이월에는 잠깐 자리 자중하셨으면 좋겠어. 그렇게 흘러가셨으면 좋겠고요. 뭐 연애도 괜찮아요. 연애운도 괜찮아. 연애운 괜찮고, 그리고 정리 좀 하세요. 어, 이 연애가 좋아요 하는데 아니 아닌 것 같으면 빨리 손도 놓을 줄 아셔야지. <laughs> 끝까지 잡고 가시면서 속앓이 하지 마시고 아니다 싶으실 때는 빨리 이렇게 손을 놓고 정리를 해서 가셔야 아마 더 새로운 인연자가 들어와서 자리를 잡을 수 있으니까 어, 참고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, 문서는 좀 풀리지 않을 것 같아요. 이월은, 어, 이월까지는 좀 안 풀리고 가면서 속을 썩이겠다 하시니까 참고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 좀 많이 챙기세요. 음, 건강 뚜렷하게, 아 여긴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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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니라 종합적으로 좀 아, 이렇게 좀 몸이 좀 으슬으슬하면서 아프는 경우도 좀 들어온다고 하시니까 그럴 때마다 놓치지 마시고 체크 체크 하시고 가시면서 병원도 좀 열심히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육십사 년생, 우리 육십사 년생 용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 육십사 년생 용띠분들 건강 좀 많이 챙기시고, 그리고 문서로 손해를 본다고 하시니까 좀 잘 챙기세요. 특히 내 가족에게 좀, 좀 상처를 좀 받으신다 그러니까, 어, 문서 관리 좀 잘 하시고, 사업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가족 사업으로 좀 가셨으면 더 아마, 어, 낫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한번 해보시고요. 상문 진짜 요번에 상가집 초장, 어, 상가집 안 가셨으면 좋겠어. 뭔데 안 가라 그런다고 뭐 안 갈 수가 있나, 그죠? 어, 네, 조심 좀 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고, 이동수도 이분들 이동수도 들어와 있어요. 어, 많이 부지런히 다녀야 이월달은 내가 생각하는 금전을 좀 지을 수 있겠구나라고 얘기를 하시니까, 어, 참고해서 가시고요. 부동산, 어, 부동산 매매 쪽으로는 좀 이월달까지는 어, 그렇게 뚜렷하게는 나와 있지 않아요. 어, 뚜렷하게 나와 있지 않으니까 더 좀 이월달은 생각하고 생각 좀 하시고, 어, 판단 잘 하셔서 가시면 손해가 없는 달이라고 제가 얘기했죠. 그리고 잘 너무 안 지인들과 옆에 있는 분들과 많은 상의를 좀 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오십이 년생 용띠 여러분들, 우리 오십이 년생 용띠 여러분들, 어머, 웬일요, 웬일. 어, 문서운이 굉장히 좋으시네. 문서운은 좋은데 본인들이 이 문서운을 잘, 어, 유두리 있게 잘 보셔야 아마 손해도 없고, 어, 해가 안 된다고 하시니까 잘 살펴보시면서, 어, 문서운 받으시고요. 또 건강, 아주 건강은 이분들 뭐 잘 챙기다 잘 챙긴다 헛방이야, 헛방. 잘 못 챙기셔. 챙긴다 하시면서 정말 놓치는 부분이 많으니까 놓치는 부분들도 꼼꼼하게, 특히 좀 이 속병, 어, 막 이렇게 위, 간, 막 이렇게 너무 미식거리고 막 지금 너무 안 좋거든요. 그러니까 위, 간 이렇게 좀, 어, 속병들도 좀 이렇게 많이 좀, 어, 체크하면서 챙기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이렇게 가족 간에 많이 화합을 하셔서 가시면 조금 더 좋은 이월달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정해당 서낭아씨였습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